황금 롤렉스 하나가 관세를 낮췄다고요. 믿기 어렵겠지만 진짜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스위스 기업인들로부터 황금 롤렉스 시계와 금괴를 선물 받은 뒤 미국과 스위스 간 관세 협상이 급속도로 풀렸어요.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스위스에 매겼던 관세를 39%에서 10%로 인하하는 합의에 근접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스위스를 돕기 위해 무언가를 할 것이라며 스위스를 좋은 동맹으로 평가했어요. 문제는 그 타이밍이에요. 불과 일주일 전 스위스 기업 리치몬드와 금광업체 MK의 경영진이 백악관을 찾아 트럼프에게 롤렉스 황금 시계와 순금 골드바를 선물했거든요. 우정의 상징이라며 건넸지만 결과적으로는 관세 인하라는 황금 효과로 이어졌죠. 트럼프의 책상 위엔 실제로 그 금색 롤렉스 시계가 놓여 있었어요. 명품의 힘이 이렇게까지 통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스위스는 그동안 미국과의 무역에서 초콜릿, 시계, 의약품으로 흑자를 내왔지만 지난 8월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를 39%로 올리며 직격탄을 맞았어요. 수출이 줄고 경기 둔화 신호까지 보였죠. 그런데 금과 시계가 오간 뒤 협상은 급물살을 탔어요. 백악관은 양국이 2주 내에 합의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어요. 결국 이건 경제 뉴스지만 동시에 정치적 심리전이기도 해요. 트럼프는 지금 관세 정책을 지렛대 삼아 세계 각국을 흔들고 있고 스위스는 그 흐름에 가장 영리하게 올라탄 셈이에요. 한마디로 외교 무대의 황금 시계 한 개가 수십조 무역의 흐름을 바꾼 순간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우정의 상징일까요? 아니면 금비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글로벌 머니무브 소식도 놓치지 마세요.